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알파벳 로어 소문자 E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뭐 알파벳 로어 제 입장에서는 뭐 거저먹는 아이템이죠. 만들기도 쉽고 어, 블록도 몇 개 안 들어가고, 아무튼 뭐 하여튼 간단한 거니까 버뜩 한번 만들어 보시다. 영상을 요래 따라서 이래 만들다 보면은 소문자 E가 아주 멋진 소문자 E가 되어 있겠죠. 굉장히 신기합니다. 쭉쭉. 아, 드디어 손프랑 채널 구독자가 팔백 명이 되었습니다. 굉장하죠? 제가 일 년 사, 사 개월 만에 드디어 팔백 명이 됐습니다. <laughs> 영상을 내가 보니까 영상을 한 이백칠십 개 정도 올렸는데, 이 남들은 이래 뭐 한두 개 올리면은 막 몇천 명, 몇만 명 이래 됐다는데, 제가 이백칠십 개, <laughs> 아, 이백칠십이 개 만에, 예, 드디어 이제 <laughs> 구독자 팔백 명이 됐습니다. 아, 어쨌든 간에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팔백 명 돌파했으니까 이제 팔백 명 돌파 이벤트, 그 당연히 이런 거는 하지 않습니다. 귀찮습니다. 아, 한 구독자 한 만 명 <laughs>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 만 명 정도 되면은 한번 뭐 이벤트 생각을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예. 자, 오늘 요즘, 요즘 오늘도 그렇고 요즘에 밖에 나가 보면은 벚꽃이 뭐 아주 흐드러지게 활짝 피었던데 너무 아름답습니다. 바람이 이래 벚꽃에 또 이래 휘날리고 이래 하는데 너무 아름다워요. 그러니까 이파리가 뭐 제 차에 막 이래 막 붙고 이래 하는데 그런 것만 아니면 참 좋은데, 아무튼 그래도 이쁩니다. 요새 뭐 봄이라서 날씨도 따뜻하고. 어, 갑자기 왜 이런 얘기 하냐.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블로그로 한 일 년 전인가, 한 일 년 전 이맘때쯤 됐을 겁니다. 자, 벚꽃 만드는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것도 한번 가서 한번 봐주시면 <laughs> 좋겠다. 뭐 그런 의미에서 <laughs> 얘기해 봤습니다. 한번 가서 봐주시라. 요새 것만 보지 말고 예전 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겠다. 어쨌든 봄이니까 어, 봐주시라, 그런 말씀 드립니다. 자, 쓸데없는 얘기 <laughs> 하는 중에 벌써 소문자 E가 완성이 됐네요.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두 번, 두 번 누르면 안 됩니다. 두 번 누르면 취소되기 때문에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